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1차시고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우리가 이제 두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에 대해서 배웠던 거 기억이 나십니까? 그죠? 그거랑 이제 똑같습니다. 연결되는 내용이에요. 이게 아니고 이거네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여기에서 이제 뭐까지, 확률까지 이렇게 이제 나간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이걸로 이제 뭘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경우의 수 이 가지고 이제 A 또는 B가 일어나는 확률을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생각톡을 한번 볼게요. 다음은 태성이네 반 학생 25명이 세 가지 교복 디자인 중 가장 선호하는 것을 하나씩 선택하여 스티커를 붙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A안, B안, C안에 대해서 스티커를 붙였는데, 한 명의 학생을 임의로 뽑았을 때 B안을 선택한 학생이 뽑힐 확률과 C안을 선택한 학생이 뽑힐 확률을 각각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자, B안의 별을 살펴보니까 1개, 2개, 3개, 4개, 5, 6, 7, 8, 8, 9, 10, 11, 12개 뽑힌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B안을 선택한 학생의 뽑힐 확률은 총 25명 중에서 12명이다. 그래서 이제 25분의 12가 이 확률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안을 선택한 학생이 뽑힐 확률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명인 걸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이게 뽑힐 확률은 전체 25명 중에 이제 9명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명의 학생을 임의로 뽑을 때 B안 또는 C안을 선택한 학생이 뽑힐 확률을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죠. B안 또는 C안을 선택한 학생은 총 몇 명이죠? 12명 더하기 9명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 확률은 뭐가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총 25명 중에 12 더하기 9 한 확률 25분의 21이다 라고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 설명이 이제 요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거 B안 또는 C안을 선택한 학생이 뽑힐 확률은 뭐랑 같다? B안을 선택한 확률, 그 다음에 C안을 선택한 확률, 이거 두 개를 더한 것과 같다 라는 결론이다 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중요해요. 중학교 2학년에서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두 사건 A와 B가 일어날 때 확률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동일한 실험이나 관찰에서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Q라고 하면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P 플러스 Q이다 라는 거. 그죠? 요렇게 이제 됩니다. 그런데 굳이 여기서 이제 P 플러스 Q 하지 않고 어떻게 그냥 바로 위에서 이제 그냥 계산했던 거와 같이 이거 써서 그냥 뭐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있죠. 그걸 그냥 그대로 써서 이렇게 이제 나타내줘도 사실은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뭐다? 확률에서도 이거는 그냥 두 개 더하기만 하면 된다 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문제 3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입니다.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32개국은 최종 성적에 따라 다음과 같이 상금을 받았다고 한다. 본선에 진출한 32개국 중에서 임의로 한 나라를 선택할 때 선택한 나라가 받은 상금이 100만 달러 미만 또는 미안합니다. 1000만 달러 미만 또는 3천만 달러 이상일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건 A는 이제 상금 1000만 달러 이 미만이라고 해야 되겠죠. 받은 사건이라고 합시다. 알겠죠? 받을 사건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건 B는 상금 3천만 달러 이상 받은 사건이라고 이제 합시다. 그러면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예요? 총 32개국 중에서 이제 상금이 이제 1000만 달러 미만이죠. 그죠? 1000만 달러 미만이니까 해당하는 건 이제 여기랑 여기가 되겠다. 맞죠? 그래서 이제 총 8 더하기 16만큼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32분의 얼마? <clears throat> 24다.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겠죠. 사건 B가 일어나는 사건, 요 이제 확률은 얼마죠? 총 32개국 중에서 <clears throat> 3천만 달러 이상 받은 우승국은 이제 우승국밖에 없죠. 요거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총 얼마다? 한 명이다. 한 개의 국가다. 라고 해서 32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이잖아요. 그러면 요 두 개 사건을 어떻게 하면 돼요? 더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32분의 24 더하기 32분의 1 해서 32분의 24 더하기 1 해서 32분의 25다. 25인데. 자, 그렇게 이제 구하면 되겠죠. 하면은 32분의 25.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별거 없죠? 네. 그러면 문제 2번도 볼게요. 1부터 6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6장의 카드가 있다. 이 중에서 2장의 카드를 한 장씩 차례대로 뽑아서 만든 두 자리 자연수가 20 이하이거나 60 이상일 확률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거나 라고 하는 말은 또는 이라는 말이랑 이제 똑같으니까 이제 사건 A를 뭐라고 보면 됩니까? 두 자리 자연수가 20, 20 이하인 사건이고요. 이제 사건 B는 뭐라고 두면 되겠죠? 60 이상. 왜 이리 숫자가 잘 안 적힌지. 자, 미안합니다. 자, 사건 A는 이제 뽑힌 두 숫자가 20 이하다. 사건 B는 뽑힌 이제 두 자리 자연수가 이제 뭐다? 60 이상이다. 요렇게 이제 두고 하면 되죠. 왜냐하면 사건 이렇게 두면 20 이하이면서 60 이상인 숫자는 존재하지 않잖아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더해주면 되는 문제예요. 자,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요 두 자리 자연수, 10의 자리, 1의 자리 요렇게 이제 하게 될 때 두 장의 카드를 한 장씩 뽑아서 이제 할 때 총 1, 2, 3, 4, 5, 6 이라고 하는 카드를 한 장씩 차례대로 뽑죠. 그래서 이제 처음 뽑는 게 10의 자리, 두 번째 뽑는 게 1의 자리, 뭐 요렇게 이제 간다. 아니 뭐 반대로 해도 됩니다. 반대로 해도 되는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뒀을 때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가 됩니까? 아, 여기 있는 6개 중에 일단 10의 자리 먼저 뽑았다 라고 하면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6이죠. 그리고 두 번째 앞에서 만약에 1을 뽑았다라고 하면 1 없이 남은 5개 가지고 여기에 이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면 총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가 하나, 둘, 셋, 넷, 5개. 그래서 5잖아요. 근데 이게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전체의 경우는 6 곱하기 5만큼 해서 이제 총 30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될 때 일단 사건 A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이 전체 30가지 경우 중에서 사건 A는 이 수가 20 이하가 되어야 된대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뽑으면 될까요? 10의 자리에 뭐만 들어가면 돼요? 10의 자리에 1이라고 하는 숫자만 들어가면 되죠. 그죠? 그러면 1 들어가면은 이제 요 1의 자리에는 이제 2, 3, 4, 5, 6 중에서 하나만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이제 뭐다? 20 이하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 이거의 경우의 수. 여기다 쓰면 안 되겠네. 자, 이거의 경우의 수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일단 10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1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1, 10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가지수는 1이고, 그 다음에 1 하나가 이제 들어갔으니까 1의 자리에는 2, 3, 4, 5, 6 총 5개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으니까 1 곱하기 5만큼 20 이하의 자연수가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예요? 30분의 1 곱하기 5 해서 5가 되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사건 B는 60 이상이라고 했죠. 60 이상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10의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10의 자리에 6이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 있는 10의 자리에 6이 여기 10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러면 나머지 1, 2, 3, 4, 5라고 하는 요 5가지 중에 하나가 1의 자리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것도 이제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됩니까? 경우의 수는 10의 자리에 6이 들어가는 경우 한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1 곱하기 이거 뭐지? 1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총 5가지 라고 해서 60 이상이 뽑히는 확률은 또 30분의 5만큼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20 이하이거나 또는 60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요 두 개의 확률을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30분의 5 더하기 30분의 5 해주면 30분의 10이 되어서 이거 20 이하이거나 60 이상의 확률은 얼마가 된다? 3분의 1. 요렇게 이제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적용하기예요. 윤서와 도현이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두 눈의 수의 합이 5 또는 8이면 윤서가 이기고 3 또는 10이면 도현이가 이긴다. 그래서 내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공평한지 이야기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윤서가 이기는 거, 윤서가 이기는 이 사건에 대해서 한번 구해보면 어떻게 되죠? 두 눈의 수의 합이 5가 된다라고 하면 1 더하기 4가 되거나 아니면 2 더하기 3 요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리고 3 더하기 2, 4 더하기 1. 왜냐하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 거니까 요렇게 이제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 36개 중에서 일단은 5가 되는 것은 이렇게 총 4가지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1 더하기 4랑 4 더하기 1은 서로 다르다라고 보고 하는 거예요. 이때. 자, 그러면 이제 총 합이 5가 되는 건 4가지. 또는 이라고 했으니까 더하기. 그 다음에 또 36개 중에서 합이 8이 되어야 된다 했죠. 8이 된다는 말은 이제 어떻게 하는 거죠? 2 더하기 6 하면은 8이 되죠. 또 3 더하기 5 해도 8이 되고요. 4 더하기 4 해도 되고, 그리고 5 더하기 3, 그리고 6 더하기 2 요렇게 이제 해가지고 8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총 몇 가지가 생기게 됩니까? 5가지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윤서가 이길 확률은 36분의 4 더하기 36분의 5 해가지고 36분의 9만큼 이렇게 이제 이길 확률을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도현이가 이기는가 한번 봅시다. 도현이가 이제 이기는 사건을 한번 살펴보면 3 또는 10이 되어야 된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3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일단 3이려고 하면 1 더하기 2 아니면 2 더하기 1 해가지고 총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36분의 2 더하기 10이 되어야 된답니다. 10이 되려고 하면 또 뭐가 하면 되죠? 4 더하기 6 하면 10이 되죠. 5 더하기 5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6 더하기 4 하면 됩니다. 총 몇 가지? 3가지. 요렇게 이제 하게 되어서 이제 도현이가 이길 확률은 36분의 2 더하기 36분의 5 해갖고 36분의 7이 됩니다. 근데 요 두 개 확률이 서로 같다 다르다? 다른 거죠. 그래서 이제 공평하다라는 이야기는 못하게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두 사람 하는 내기가 공평하려고 하면 나오는 확률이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공평하지 않다. 요렇게 이제 말을 해주고요. 만약에 공평하지 않다면 규칙을 어떻게 바꿔야 좋은지 이야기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규칙을 공평하게 바꿔야죠. 그러면 즉 이길 확률이 똑같게 이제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길 확률이 똑같도록 확률을 이길 확률이 똑같도록 룰을 정해야 한다. 요렇게 이제 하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기 있는 거 이제 살펴보니까, 아이고, 제가 여기 계산 잘못했었네요. 미안합니다. 아유, 참, 여기 세 가지 적어놓고 맞죠? 여기 세 가지 적어놓고 왜 여기 5를 했을까? 여기가 5고 여기가 3이었던 거죠. 그래서 도현이가 이길 확률은 36분의 5고요. 그 다음에 윤서가 이길 확률은 36분의 9였는데, 그래서 이게 두 개 같지 않았기 때문에 공평하지 않았던 거고요. 만약에 공평하려고 하면 이제 규칙을 어떻게 바꾸는 게 좋을까요? 요 두 개 확률을 더하고 그 다음에 요 두 개 확률을 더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이제 적는 게 낫겠네요. 예를 들어 어떻게 이제 바꾸는 게 좋겠습니까? 두 눈의 수의 합이 5 또는 10이면 윤서가 이기고, 두 눈의 수의 합이 3 또는 8이면 도현이가 이기는 것으로 뭘 정합니까? <clears throat> 이기는 것으로 룰을 정하면 이제 뭔 말을 할 수 있죠? 각각의 확률이 모두 7분의 36으로 같게 되는 거죠. 공정한 뭐지? 내기가 된다. 요렇게 이제 여러분 적어주시면 되겠죠? 룰을 어떻게, 규칙을 어떻게 바꾸면 된다. <clears throat> 이게 똑같게 되게끔 이제 서로 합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잘 보이게 글자 좀 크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요 이제 두 개 합하면은 요렇게 두 개 합하면, 요 두 개의 확률을 합하면 이제 도현이 이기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요 두 개 확률 합하면 윤서가 이기는 걸로 이제 룰을 다시 정하게 되면 각각의 확률이 전부 다 이게 이제 36분의 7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이걸로 같기 때문에 공정한 내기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죠? <laughs> 여기까지 오늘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